몇 년 전 게이시르 제국의 황태자였던 흑태자 칼스타이너는 갑작스러운 칩거에 들어갔다. 그 후 게이시르 재상 베라딘이 섭정이 되었지만 베라딘은 정권을 잡자마자 자기 마음대로 제국을 주무르기 시작했다. 베라딘은 흑태자를 따랐던 대신들을 일제히 몰아내고 자기 뜻을 따르는 이들만 휘하에 두었다. 그중 제국 사천왕은 오직 베라딘의 명령만을 따르는 베라딘의 친이 되었다. 최고의 실력자들로 구성된 사천왕 중 단연 독보적인 존재는 리더인 칼스였다. 칼스는 2년 전 Ancient Dragon 헬카이트를 쓰러뜨려 제국 최고의 전사로 불리고 있었다. 하지만 과거 흑태자에게 충성했던 칼스가 베라딘의 최측근이 된 걸 보며 변심했다고 손가락질하는 자들도 적지 않았다.
절 찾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수중도시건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카림과 팔타밀라가 사이럽스에 갔으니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자네가 하는 일이니 빈틈은 없겠지. 사실 오늘 내가 자네를 부른 건 수중도시건 말고 다른 일이 있어서네.
혹시 새로운 유적이라도 발굴됐습니까?
카심이 트리시스 사막에서 피라미드를 찾았다더군. 다만 안에서 성가신 몬스터가 나오는 모양이야. 자네가 가서 수고 좀 해줘야겠어.
알겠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장군님, 분부하신 대로.
저 장군님.
아, 이런, 사과하지. 잠깐 딴 생각을 하고 있었다.
아, 예. 분부하신 대로 비공정 이륙 준비가 끝났습니다. 언제든 트리시스로 출발이 가능합니다.
수고했다.
네, 그럼 다녀오십시오. 칼스님, 혼자 생각에 잠기실 때가 많군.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으신 건가?
카심님께서 서스카스 쪽 오아시스에서 기다리겠다고 전가를 보내셨습니다.
그리로 가지. 오랜만입니다. 건강해 보이시는군요.
헬카이트를 물리치고 베라딘에게 파괴 신상을 바친 대영웅 아니신가? 이 늙은이를 보러 친히 납셔주시다니 영광이군.
아, 형님, 또 그런 말씀을.
<laughs> 농담일세. 어차피 내가 자네를 비난할 처지는 아니지. 피차 일반인데.
형님이 베라딘님을 따르시는 건 트리시스 때문 아닙니까?
그래. 베라딘이 우리와 사이럽스의 교역을 막고 지원을 끊어버리겠다고 협박했으니까.
다 한때 흑태자 전하께서 트리시스에 베풀어 주셨던 것들이죠.
교활한 베라딘이 내가 자기 말을 안 들을 것 같으니 그렇게 나온 거지. 베라딘이 우리 트리시스를 독립국으로 인정해주겠다는 건 거부할 수 없긴 했지만 그래도 거기까지다. 베라딘에게 고개는 숙여도 진심으로 따를 이유는 없어. 헌데 자네는 나처럼 얽매인 나라도 없으면서 왜 베라딘을 따르는 거지? 자네야말로 전하의 충신 아니었나?
제가 전하께 목숨 바쳐 충성을 다했던 건 진심입니다. 거기에는 한치의 거짓도 사심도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시대가 바뀌면 새로운 시대에 적응할 줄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설마 베라딘이 두려운 건가?
베라딘님이 오신 뒤 우리 제국에도 마장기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제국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른 칠용사들은 자네한테 크게 실망했네. 자네가 이렇게 변심할 줄은 아마 흑태자 전하도 생각 못하셨겠지.
형님, 이 얘기는 이제 그만하는 게 좋겠습니다.
알겠네. 그만 피라미드로 가지. 자네가 가서 해줘야 할 일이 많네.
이곳이군요.
파괴 신상은 밑에 있네. 내려가지. 골칫거리들은 거기 있으니.
싹 청소했습니다. 칼스님께서는 성가신 수호자 놈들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직접 상대해보면 자네도 놈들이 왜 성가신지 알걸세.
일단 가보죠.
하시면 됩니다. 뒷일을 부탁드립니다.
파괴 신상은 저쪽이네.
저게 말씀하신 골칫거리군요.
그래, 저놈들이 파괴 신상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지. 그래서 우린 저놈들을 파괴 신상을 지키는 수호자라 부른다네. 저 수호자들은 강한 놈들일세. 우리 어쌔신만으로는 상대가 되지 않아.
글쎄요. 형님 실력이라면 저 정도는 문제 없으실 텐데요.
내가 지금 귀찮아서 자네한테 일을 떠넘긴 것 같나?
나도 이제 몸이 예전 같지 않네. 다 죽어가는 노인네가 무슨 힘이 있겠나.
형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런 걸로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형님도 상대하실 만한 놈들인데 확실히 수호자가 강하긴 하지만 어쌔신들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자네가 필요하다고 한 걸세. 이놈들을 상대하려면 천지파열무 같은 힘이 필요해.
알겠습니다. 빨리 놈들을 처리하고 파괴 신상을 확보하죠. 승패를 가를 때가 왔다. 산산이 부숴주마! 치아! 무너져라! 파열무! 공중에 떠있다니 놀랍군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 신이라도 강림한 줄 알겠어.
이제 파괴 신상만 옮기면 되겠습니다.
베라딘은 대체 무슨 속셈인 거지? 아무리 게이시르가 펜드래곤을 점령했다 해도 이런 석상이나 모으러 다닐 만큼 여유 부릴 때가 아닐 텐데.
다 각하만의 깊은 뜻이 있을 겁니다. 저는 그저 그분을 믿고 따를 뿐이죠.
아, 자넨 정말 베라딘의 사람이 다 됐구만. 알겠네. 그만 석상이나 운반하지. 자네 덕분에 파괴 신상을 손에 넣었군. 별로 바라던 바는 아니지만.
도움이 돼서 다행입니다. 베라딘님께서도 만족하실 겁니다.
재상 각하께서 트리시스에 오셨습니다.
각하께서 직접?
네, 오아시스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서두르시죠.
별일이군. 그 인간이 이런 오지까지 오다니. 자네 꽤 총애를 받는 모양이야.
형님.
어서 가보게. 이제 자네가 더 도울 일은 없네. 파괴 신상은 비공정을 통해 제국에 보내지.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네가 베라딘의 심복이 되다니 생각도 못한 일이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여기서 대기하게.
알겠습니다.
친 모양이군. 수고했네.
네. 그런데 각하께서 왜 이런 곳까지... 무슨 중요한 일이라도 있으십니까?
자네는 아직 칠용사한테 미련이 남아있나?
갑자기 무슨 말씀이신지...
만약 내가 칠용사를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린다면 따를 수 있겠나? 역시 어려운가?
아닙니다. 저는 어차피 재상 각하께 충성을 맹세한 몸. 제 사적인 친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좋아. 그럼 자네한테 임무를 주겠네.
칠용사를 제거하실 생각이십니까?
빈센트 번스타인만 처리해주면 되네. 번스타인이 요즘 커티스인을 선동해 반제국적인 행동을 꾀하는 모양이더군. 그러라고 커티스 총독 자리에 앉힌 게 아닌데 말이야.
하지만 번스타인 형님은 인망이 두터워 주변에 저절로 사람이 모이는 분인데.
그래서 위험하단 걸세. 제국군은 공포의 대상이어야 하는데 번스타인은 나날이 커티스인과 가까워지고 있어. 반란을 일으킬 속셈 아니겠나.
설마 증거가 발견됐습니까?
커티스에 파견한 밀사들의 보고를 받았네. 번스타인이 커티스 해방군 대장 아르시아와 여러 차례 은밀히 만났다더군. 이래서 번스타인을 그냥 둘 수 없단 걸세. 단, 번스타인은 제국 공신이야. 그에게 공개적으로 죄를 물어 처단한다면 국민의 반발이 있겠지. 그러니 번스타인을 척살하되 그걸 커티스 해방군 소행으로 보이게 처리하게. 그럼 해방군까지 토벌할 좋은 구실이 되겠지.
알겠습니다.
그럼 자네만 믿겠네.
달은 져서 칼에 드리우고 암흑 속 흑영은 천하를 멸한다. 나오시죠, 형님.
너는 정녕 형제들을 배신할 생각이냐?
무슨 말씀이신지.
방금 전 베라딘과 나눈 얘기 다 들었다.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다고?
아마 재상각하도 어느 정도 눈치채고 계셨을 겁니다. 그처럼 무서운 분은 흑태자 전하 이후로 처음이니까요.
대체 넌 왜 베라딘 밑에 있는 거지?
형님들은 아직 그분의 진짜 능력을 모르십니다. 그분이 가진 힘은 흑태자 전하를 능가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베라딘이 무서워서 번스타인 형님을 네 손으로 죽이겠다는 거냐?
그럴 순 없죠.
무슨 뜻이지?
흑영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차피 재상각하의 목적은 커티스 해방군을 토벌하는 겁니다. 각하는 번스타인 형님이 눈에 띄지만 않으면 그걸로 만족하실 겁니다.
속임수를 쓰겠다는 거군.
적당한 시신을 찾아 번스타인 형님으로 위장하고 진짜 형님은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켜 주십시오.
설마 날 속일 생각은 아니겠지?
제가 베라딘님을 따른다 해도 칠용사를 향한 의리까지 저버린 건 아닙니다.
알겠다. 네 말을 믿어보지. 커티스에서 기다리마.
어쩔 수 없지.
트리시스에서 비공정이 돌아왔습니다.
파괴 신상에는 아무 문제도 없겠지?
네, 흠집 하나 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거대한 걸 어디에 둬야 할지.
파괴 신상은 따로 둘 곳이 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만 물러가게.
네, 각하.